<laughs>
내가 해줄게, 내가.
와, 실화냐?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아, 아, 얘들 먹는지 얼른 먹는데 자꾸 이러면.
아, 힘들다.
일로 와봐.
와, 실화야?
아바, 이.
맛있게 처먹자, 얘들아.
너도 저기 다 들어가봐, 니 저기 다 들어가봐, 니도.
저번 갔어요, 애들 나와가지고.
으아!
먹, 먹고 또 덜 해.
으아!
예. 정민이 생일 파티 때 얘들이 가져갖고 가서.
야, 개 추워! 뭐야, 씨, 내 탓이야. 씨. 나 별로 안 추운데.
나 저번에 니는 그것도 아니 여기 어?
저기.
지금도 있을 때 얘들이 가다갖고 정우랑 추운데 누워있었다고 밤중에. 그것도 같이.
<laughs>
니도 정우랑 같이 있어봐야 돼.
정우 이거 먹는데 민폐됨.
정아, 한 명 뭐, 들어왔냐?
응?
으아!
정우도 가둬야 되겠는데?
<laughs> 야, 정우 가고.
아이고야, 어, 바쁘다 이런 소리 하지 마야. 그냥 다른 게 일하다가. 아이고,
Welcome, my friend.
야,
정민 아빠, 고기 안 먹을래?
야, 우리가 다 가져가자, 대관아. 유성이가 더럽게 가자.
아! 얘들 뭐야 얘들
<laughs>
다, 다, 다 먹어, 다 먹어, 다 먹어.
별로 먹지도 못했.
아이고.
실화냐?
우리 좀 먹으려고 그랬다. 아이고, 하지마, 하지마.
대관아, 대관아 같이 먹자.
다 먹으면. 야, 야, 하지마. 아이고, 뭐야, 뭐야.
양파 빼고 다 먹어.
야, 야, 그만해, 그만해. 너 누가 이래,
맞아, 욕,
대관아 같이 먹자.
너.
욕심 그만 부려.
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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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지 마.
같이 먹을게요, 대관이랑.
먹는 걸로 욕심 부리는 거 아니랬어.
아, 그래. 야, 야, 들지 마라. 아이고, 웬일이야. 이거 자꾸 흘린다.
<laughs> 엄마가 고생한다, 씨.
먹는 걸로 욕심 부리면 큰일 나니까.
응, 응.
야, 김치 좀.
김치 더 줘, 엄마.
야, 밀크 좀, 밀크, 밀크.
김치에다가 겨드려서.
여기가 식당이냐 막 어?
밀크?
리필해달라 하고.
리필 좀요. 야, 야, 닫어. 빨리, 빨리 닫어. Welcome, my friend.
아, 왜 그러나, 엄마.
야, 들어갔어요.
그거 들어가도 되겠네. 저는 먹을 거 가져가가 괜찮겠구만.
응, 거기 있으면 고기 식어.
<laughs> 고기 다 식는다.
야, 정우.
와, 오진나게 맛있겠네. 얘들아, 이거 유튜브 올려도 되냐?
아, 그래.
안 돼.
왜?
난 안 돼. 올릴 거면 나 모자이크 처리하고 올려.
그래? 그래, 너는 모자이크 처리할게.
나도, 나도.
나도.
어차피 얼굴 안 나오잖아.
응.
음. 정한테 없는 김치를 먹자.
맞아, 정우한테 없는 김치 먹자.
그래, 정우 환자 없는 김치를 먹어야 해.
정우야!
야, 진짜, 이거 진짜 맛있게 해.
야, 이거 고기 다 털어갔다. 벌써 김치만 많아.
근데 김치가 맛있어.
몰라, 얘.
김치가 맛있냐?
김치 달아서 좋아.
네.
어디서 사가 왔다, 야.
김치 잘 됐다.
마지막!
야, 김치에다 그렇게 싸서 먹어. 그 맛있지?
응.
김치에 싸서 먹으면 김치 삼겹살이야.
맛있구만.
<laughs> 이 새끼들아. 야!